저는 정말 엊그제 같아요. 저는 왜 엊그제 같으냐니까 너무 바쁜 나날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바쁜 나날이어서 어떻게 돌아볼 겨를이 없었어요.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릴 것은 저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그때 저는 안 거예요. 처음부터 안 거예요. 저는 주님께서 저한테 무슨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하라든지 성경 침례교회를 세우라든지 말씀 보존학교를 하라든지 무슨 킹제임스 성경 신학대 하라든지 월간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 하라든지 서울크리스찬중고등학교를 하라든지 인터넷 신문 바이블 파워를 하라 했더니 어디로 도망가 버렸을 거예요. 저는 공부를 떠난 지가 제가 59년인가 이게 연세대학에서 이제 군대 가느라고 휴학을 했는데 가서 외도를 했기 때문에 그냥 딴 길로 가버린 거죠. 정치 외교학을 했는데 딴 길로 가버린 거예요. 군대에서 술이나 마시고 비행기 탄다고 뭐 돌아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딴 데로 가버린 거예요. 아무 능력도 없고 자질도 없고 하나님 뜻도 모르고 그런 육신적인 사람을 하나님께 들어 쓰셨다는 것은 성경의 어떤 인물들 또 교회사에 나오는 어떤 인물들을 찾아봐도 나 같은 사람 없었어요. 저는 저를 알고 저는 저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그걸 저는 아는 거예요. 지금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저는 우리가 알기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세 부분이 있어요. 세 가지로 알 수 있죠. 그렇죠? 환경을 조성시켜 주셔가지고 알게 하시고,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으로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게 해주시고, 세 번째는 강박관념으로 알게 해주시는데, 내가 육신적으로 너무 어리니까요. 영적으로 너무 어리니까 그것을 간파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간파할 수 없었어요. 전혀 간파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 가운데서 일을 한 것이에요. 영적으로 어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한다는 건 불가능했죠. 내가 이제 그 거듭나고 나서 이거 이상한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한테 구령할 때는 전천년주의로 구령하고, 어떤 사람한테 구령할 때는 무천년주의로 구령하고, 어떤 사람한테 구령할 때는 후천년주의적으로 구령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갈등을 느낀 거예요. 이거 이상한데? 누구 물어볼 사람도 없고. 그래서 기도했죠. 내가 진리를 아는 사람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또 벌써 42살이나 먹었는데, 그때는 이제 이미 내가 40살에 거듭났으니까 42살을 먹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환경으로 이렇게 딱 조성이 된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부르심에 무엇이 있었냐 하니까는 공부를 하라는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하고 싶다는, 신학을 공부하고 싶다는 그것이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한테 주신 생각이었는데 내가 그대로 그것을 받은 거예요. 나는 가서 4년 동안 공부를 하고, 신학교가 4년이라니까, 신학대학이요. 4년간 공부를 하고 돌아와가지고 나는 62살까지 비행기를 탈 수 있으니까 나는 비행기를 다시 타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은 내 생각이죠. 예, 하나님 생각은 다르셨던 것이에요. 여러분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사람을 쳐다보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뢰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가서 공부를 하면서 이제 성경의 중요한 것을 알게 됐는데, 성경 말씀사에 나왔지만 성경 유래라는 책을 번역하면서 아, 그것이 이렇게 됐었구나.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목사들이라든지 그 사람들에 대해서만 내가 상당하게 많이 유감을 샀죠. 뭐 했었는가? 나는 그런 거 모르고 왜 이렇게 이런 것 내가 왜 가서 성경 핵심 강의를 해야 되고 그런 거 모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성경을 팔아먹기 위해서 그랬는데 어쨌든 간에 나 그렇게 한 거예요. 조금 있다가 이제 그 공부를 하고 이렇게 쭉 하면서 어떻게 먹고 살고 그렇게 하면서 등록금 내고 이렇게 모든 거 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내 생을 주관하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을 때 나는 그것이 하나님이 부르신 것인지를 잘 몰랐지만요, 나는 그대로 응한 것이에요. 내가 거듭나고 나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는 그리스도인이 됐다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리고 구령하려고 애를 썼고 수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어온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으시면은 하나님이 할 수 없어요.
킹제임스 성경이 나오기까지 하나님께서 저한테 붙여주신 손길들이 있어요. 그 손길들이 없었다면 성경도 못 나오고 이 사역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손길들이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붙여주신 손길들 있죠. 그 다음에는 채워주신 물질 있죠. 필요한 사람이 붙여주시고 필요 없으면 떼가신 그것을 알게 하셨죠. 참 주님은 놀라우신 분이었어요. 내가 일할 수 있도록 모든 걸 갖춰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영적으로 조금만 성숙했더라면 그때 참 많은 것을 더 얻고 구하고 했을 텐데요. 내가 그거 모르는 거예요. 사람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존하게 하신 것이에요. 예, 무엇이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면 그 일을 이루게 해주셨죠. 그때부터 조지 뮬러가 부럽지 않은 거예요. 나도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 하는 것을 마가복음 11장 24절이라든지 요한복음 5장 14절이라든지 15절이라든지 요한일서 3장 21절이라든지 22절이라든지 그런 말씀을 나한테 딱 주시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게 한 것이. 지금 이 가운데는요, 신학을 공부하고 있고 또 앞으로 하나님 섬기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있을 거예요. 또 다른 각도에서 하나님을 좀 더 섬겨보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그러나 인위적인 방법으로는 하나님 섬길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쓰시려고 작정하셨으면요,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라크만 목사님을 이제 알게 하시고 또 이렇게 라크만 목사님이 없었더라면 우리가 지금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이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되었을 거예요. 이렇게 라크만 목사님을 만남으로써 진리의 지식에 대한 서적을 접하고 그 서적이 옳다는 것을 판단할 수 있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을 많이 모여주고 건물을 크게 지으면서 무엇을 하라 이런 것은 무슨 일을 그렇게 막 돈 벌고 무슨 세상에 이름 내고 그렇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그 기관을, 그 교회를 쓰신다는 것은 주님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하게 하셨는가가 거기가 근간이 있는 것이.
<clears throat> 저는 한번 펜사콜라에 세 번째가 갔을 때 라크 목사님하고 집에서 이렇게 담소하다가 왜 사람들은 자꾸 조지 뮬러, 조지 뮬러 이야기를 하냐고 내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으시면은 하나님이 할 수 없어요. 먼저 내가 이야기하기 전에 <clears throat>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성경침례교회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저 자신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예, 무에서 유를 생성하신 하나님의 원칙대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 것이에요. 그 태영 빌딩으로 이전해가지고 우리가 월간 성경대로 믿는 사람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태영 빌딩이라는 데 들어갔는데 거기 25평을 한 것이에요. 그래 다음에 이제 그 섬유노조 빌딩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4년 6개월 동안 있었던 것이에요. 간판도 없어요. 성경을 보고 그때부터 이제 신약 성경을 보고 찾아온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92년 4월 12일 날 시작한 것이고 4월 12일엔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양날의 어떤 칼보다 예리해서 혼과 영 그리고 관절과 골수를 찔러 가르고 사람의 생각과 의도를 판별하시며 그 구절을 내가 쓴 것이에요. 제가 이제 교회를 세우고 쭉 하면서요, 50개월 동안 수입이 없었어요. 교회도 세우고 말씀보존학교도 하고 이렇게 펜사콜라 성신학원도 하고 월간지도 만들고 쭉 하면서요, 50개월 동안 수입이 없어요. 하나님께 나에게 그분의 뜻을 알게 하신 것은 막 장소가 비좁아가지고요, 미어 터질라 그러면 또 늘려주신 거예요. 또 늘려주시고 전혀 불가능하게 보이는데 거기서 세 번이나 늘려주신 것이에요.
이렇게 이리 왔죠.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97년 8월 30일 온 겁니다. 여기 지금 다른 데 다 공사하고 계단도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 전기도 안 들어왔어요. 이게 밤에 우리가 여기 이사를 온 것이에요. 막 그 먼지에다 막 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역 교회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게 됐죠. 지역 교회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게 됐. 내가 방학 되면 부산, 울산 뭐 쭉 해가지고 182개 도시를 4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거리 설교하고, 어시장에서 설교하고, 역에서 설교하고, 버스터미널 소개하고 설교하고, 본정통에서 설교하고, 길가에 설교하고. 자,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시작하시고 또 수행하시고 그랬다고 하죠. 왜 하나님께서 그때 당시에 펜사콜라 성경신학원을 하게 하셔서 아무 능력도 없는 저에게 19과목이나 가르치라고 하셨는가? 교재도 하나도 없고 영어로 된 책자밖에 없고 그 영어를 또 제대로 하지도 못한 사람한테 옆눈으로 영어책을 읽게 하셔가지고 한국말로 강의를 하는 그 부담이 얼마나 크겠어요. 자, 제가 그렇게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19과목을 가르치니까는 그 다음에 이렇게 좋은 선생들이 나왔죠. 그렇잖아요. 나아가 시범 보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지금 훌륭한 교수들이에요. 이 사람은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거 하죠. 그런데 어떤 것을 주면은 내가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를 하고 나는 이걸 하려고 그런다. 이렇게만 이야기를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발설하게 하셔가지고 내가 책임감을 느끼게 만드시고 그리고 추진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다 그렇게 한 거예요. 하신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는 여러분께 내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무엇을 하면은 나한테 유익이 돌아오겠다. 그 생각을 한 적이 없거든요. 내가 크리스천 중고등학교를 하게 되면 누가 나한테 커피 한 잔 사줄 것이다. 그런 생각도 안 한 거예요. 무슨 학생들이 올 것이다. 무슨 학생, 학부모들이 올 것이다. 킹제임스 신학대학을 하면 누가 올 것이다. 난 그런 생각, 돈을 벌 것이다. 그런 생각 더더욱은 안 했다. 그렇죠? 그럼 보십시오. 우리는 막 건축한다, 막 그렇게 하면서 말이죠. 성도들한테 막 건축헌금을 내고 좀 더 많이 내면 하나님께 복 주신다고 해서 하면서 막, 예? 그래서 뭐 이 말하고 저 말하고 막 해가면서 그 스타일이 되겠어요, 그거. 그렇죠? 자, 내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을 이렇게 세운 거예요. 적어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다른 사람하고 다르다. 다른 교회 사람도 다르다. 우리 성도들이 좀 건강하고 안정된 기조에서 생활했으면 좋겠죠? 이걸 내가 기도하는 것이. 더더구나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 성도들 개개인이 모두 기도의 역군이 되어가지고 있죠. 우리가 하나로 힘 모아가지고 기도하면 이루어주시고 이루어주시고 그래야 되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강성한 교회가 되어야 되죠.
그래서 저 자신의 건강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가족, 또 성경침례교회의 모든 것들이요. 지금 모든 것들 있죠. 그것은 전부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내 것이라고 주장할 것은 하나도 없어요. 내가 입고 있는 옷마저도 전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에요. 우리 집에 있는 가구들도 전부 하나님께 주신 것이에요. 나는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요. 앞으로 15년 있다가 주님 오신다면요, 나는 그보다 훨씬 더 빨리 오신다고 확신하고 있지만 어떻게 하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솟구쳐 올라갈 것을 믿지 않고 교회 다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렇게 믿는 것이 좋다고요. 여러분들은 성경이 기록된 대로 실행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실행하시는 것이죠. 안 믿는 사람의 의견을 따라서 하나님 실행하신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야 한다. 했죠. 다시 내가 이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주야로 그 안에 있는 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지켜 행하라 했죠. 그리하면 내가 너의 길을 번영케 하게 만들 것이고 내가 좋은 성공을 이루리라 했죠. 내가 네게 명령하지 아니하였느냐? 강건하고 담대하라 했죠. 무서워 말고 낙심치 말라 했죠. 이는 주 네 하나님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함이라고 하신다. 우리 성도들 전체가 있어. 우리 회중 전체가 그 몇 명이든지 간에, 몇 명을 하나님께 주셨든 간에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와 공중에서 만난다는 그러한 소망을 지니고 확신을 지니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 그러나 우리의 목표가 뭐냐 이거. 우리의 목표라는 것은 우리 교회로 사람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 그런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우리의 목표라는 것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이 땅에 참다운 하나님 말씀으로 정착되고 진리의 지식이 확산되는 것입니다. 예, 진리의 지식이 한 사람이라도 더 진리에 눈뜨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사람들이 나와야 된다 이게.
우리 성도들 전체가 있어요. 우리 회중 전체가 그 몇 명이든지 간에, 몇 명을 하나님께 주셨든 간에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와 공중에서 만난다는 그러한 소망을 지니고 확신을 지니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 오늘 간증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믿음을 굳게 세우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것이.